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나나입니다. 네, 지금 XRP 시장 포면을 보면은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조용한데요. 그런데 숨어있는 흐름은 꽤 심상치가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빠르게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XRP 시향부터 안쪽 기사까지 빠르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XRP 가격은 4,184원. 지금 달러로는 2.98달러로 내려갔는데요. 하나로는 4,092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날 대비 1.6% 정도가 지금 빠져있는 상태인데요. 24시간 거래량은 6,300억 원대로 여전히 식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래들이 빠져나가지는 않았는데요. 오히려 밑에서 다시 쓸어 담고 있는 움직임도 하루 이틀 계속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안쪽에서 어떤 흐름 이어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요 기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코인베이스 XRP 보유량 3,200만 개로 감소, 콜드월렛 두 개만 남음이란 기사입니다. 코인베이스 XRP 콜드 지갑의 수는 지난 며칠 동안 계속 줄어들다가 최근에 두 개로 줄었습니다. 이는 커뮤니티 평론가 XRP 리퀴디키의 최신 업데이트에 따른 것으로 두 지갑에 각각 1,640만 XRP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놀랍게도 이는 거래소가 불과 3개월 전에 보유하고 있던 52개 콜드월렛에 비해 대폭 감소한 수치입니다. XRPL 탐색기인 XRP 스캔의 데이터는 최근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구체적으로 XRP 리치 리스트를 살펴보면 현재 코인베이스 XRP 콜드월렛은 콜드 247과 콜드 438두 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게 심상치 않은 뉴스인데요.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코인베이스의 XRP 콜드 원렛만 52개, 보유량은 약 28억 8천만 XRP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지갑에 단두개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전체 보유량은 3200만 XRP 수준인데요. 이게 무려 96.6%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거래소가 XRP를 자체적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외부의 고래들이 다 끌어가는 건지는 아직 불분명하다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확실한 거는 이렇게까지 보유량이 줄어들었다라는 거는 지금 공급 쪽에 문제가 분명히 생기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이동된 물량들은 대부분 바이네스라든지 스테이크, 체인 나우 같은 외부 플랫폼으로 빠르게 흩어졌고, 결국 시장에서는 다시 매도 물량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낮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요. 보유량은 줄고 지금 지갑도 줄었죠. 그리고 재입고도 없는 상황 이럴 때는 가격이 한 번에 크게 움직이기 전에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요. 이게 보통의 지갑정리뿐만 아니라 XRP 수량이 거의 바닥을 보이고 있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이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어디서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는지, 그리고 어떤 지갑에서 반응이 나오는지를 저희 전문가들이 초단위로 함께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는데요. 혼자 보기 애매하고 어려운 구간일수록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전문가들이 정확하게 드리는 정보로 투자를 한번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됩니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PC 링크를 클릭하신 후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100% 무료 공유방이에요. 네, 저희 공유방에 지금 많은 분들이 연락을 남겨 주시고 계신데요. 전화번호가 오타가 나는 분들은 공유방 입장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화번호 오타 없이 010부터 해서 번호만 쭉쭉쭉 다시 한번 남겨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공유방 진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대1 무료 상담도 가능한데요. 실시간으로 24시간 무료로 전문가들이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인 관련된 궁금하셨던 부분이라든지, 네, 기초적인 차트 보는 방법이라든지, 용어, 다 저희가 상세하게 전문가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비중이 맞게 들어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어떤 거를 조금 더 줄이고, 어떤 거를 조금 더 비중을 늘려야 되는 건지, 비중이 투자에는 굉장한 영향을 주는데요. 이 포트폴리오 점검도 전문가에게 무료로 한번 상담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와 같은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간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 제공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전문가와 트레이더들이 드리는 명확한 정보로 빠르게 정보력을 기반으로 한 투자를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한통 무료로 이용되는 저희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요 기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굉장히 직관적인 기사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암호화폐 리플 현물 ETF 출시 첫날 대기록에도 가격이 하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암호화폐 리플이 이번 주 미국 시장에서 첫 현물 상장 지수펀드인 XRPR ETF가 출범하여 기록적인 성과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20일 오후 6시 10분 기준 XRP는 전일 대비 1.63% 하락한 2.98달러에 거래되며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 코인피디아 등에 따르면 XRPR ETF는 출범 첫날 3,770만 달러에 거래량을 기록하며 올해 신규 상장 ETF 중 가장 큰 자연 거래량을 세웠다. 이는 최근 각광받은 인공지능 AI 관련 ETF인 웨드브시 AI 레볼루션 ETF를 넘어 선수치다. 올해 들어 총 710개 이상의 신규 상장 ETF 중 가장 높은 첫날 성과를 거둔 것으로 파악된다. 같은 시기에 출시된 도지코인 ETF도 1,700만 달러의 거래량을 보이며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성적을 냈다. 분석가 잭 레터는 첫날 성과에도 불구하고 XRP가 이후 4일간 6,863만 달러의 규모의 자금 유출을 겪으면서 가격이 하락했다고 라 설명했다. 그는 이러한 흐름이 단순히 XRP 고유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약세와 계도를 같이 한다고 라 덧붙였다. XRP 가격 하락에 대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르고 있을 뿐이다 라고 지적했다. 최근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자 XRP 역시 동조하며 떨어진다라는 것이다. 이는 XRP 시장 전체 흐름, 특히 비트코인과 높은 상관성을 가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사례로 볼수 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XRP는 현재 3.2달러 저항선 바로 아래서 거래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2.73달러 아래로 밀리면 하락 군면이 본격화해 2.2달러 부근까지 열릴 수 있으며 반대로 3.2달러 선을 안정적으로 뚫고 올라선다라고 하면은 3.4달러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릴 것으로 내다봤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번 사례는 ETF 첫날 성과와 토큰 가격 흐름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준다. ETF 거래량 급증은 제도적 투자 접근이 확대되고 있음을 뜻하지만 시장 전체의 유동성과 투자 심리에 따라 가격은 얼마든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 투자자들은 ETF 성과와 가격 변동의 괴리를 냉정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다. XRP 현실을 딱 직관적으로 써준 기사라서 다좀 천천히 읽어봐 드렸는데요. 네, 지금 올해 미국에서 상장된 ETF 중 1등을 차지한 거래량이었는데요. 최근 핫했다던 AI ETF보다 더잘 나갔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뉴스는 좋게 나왔는데도 가격이 하락을 이어가고 있다는 라 건데요. 많은 분들이 멘탈이 흔들리실 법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ETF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시장 전체가 약세 분위기이기도 하고 비트코인이 주춤을 하자 XRP도 따라서 같이 밀린 흐름을 보여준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이 ETF 제도권 유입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 자금이 본격적으로 흘러 들어온다라는 것은 앞으로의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결론은 ETF로 인한 직접적인 반응은 아직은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건데요. 가격이 조정이 될 수는 있는데, 하지만 이거는 기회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XRP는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수익 구간에 머물러 계신데요. 단기 수익 실현을 하시고 나간 일반 투자자분들도 많다라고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오래 기다린 만큼 큰 상승 모멘텀을 못 가져가는 부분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이탈하는 투자자분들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미국 재무부 얘기도 한번 들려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 뉴스는 조금 더큰 그림입니다. 미국의 재무부가 지니어스 액트라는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을 빠르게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법은 결제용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서명을 한 법안이죠. 이르면은 2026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는 지금 리플의 RL USD나 XRP 기반 디지털 결제 시스템과 직접 연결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인데요. 법이 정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제도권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할 거다라는 건데요. 이미 그 안에 준비된 플레이어가 리플, XRP라는 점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부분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한데 안쪽에서는 많은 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보유량은 줄고 ETF 거래량은 터졌고 미국은 법을 지금 만들고 있죠. 그런데 가격은 오히려 눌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성급한 투자나 성급한 손실보다는 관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투자하시면서 강조드리는 게 너무 성급한 결정은 나중에 큰 손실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네, 리스크가 될수 있다라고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안쪽 흐름 꼼꼼히 체크하셔서 정말 XRP가 하락흐름이 깊게 눌러주면서 들어갈지 아니면 단기 하락을 끝내고 상승 흐름을 이어갈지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는 수많은 전문가와 트레이더들이 함께 방향을 면밀하게 초단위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명확한 기준 잡으시면서 흔들리지 않는 투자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 보시는 분들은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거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신 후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링크 클릭, 문자 전송하면 완료입니다. 투자에는 빠른 정보가 핵심입니다. 1대1 무료 상담이라든지 저희 공유방안에서 이와 같은 빠른 정보 제공도 모두 무료로 24시간 실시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개인의 의견이 아닌 전문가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 모두 문자 한통 무료로 이용받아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XRP 하락 흐름부터 전반적인 상승 흐름에 대한 가능성 부분도 얘기 나눠봤는데요. 오늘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 뉴스 나나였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